홍민기의 등장은 야, 이 선수가 분명히 선발로 들어갈 줄 알았는데 불펜 쓴다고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전미로 투되는 거 아니야 뭐 이제 걱정도 좀 됐었는데 와, 미쳤습니다, 홍민기.
없으면 어떡할 뻔했어요. 네. 네. 일단 군필 공일 년생으로 먹고 들어가는 거죠.
그니까요. 아, 그렇죠.
근데 백오십오를 던져요. <laughs> 왼손이야?
어, 와, 무지하게 진짜 공이 무지하게, 그리고 쭉 가는 것도 아니고 막 막판에 막 휘어버려 공이 또.
<laughs> 네. 네.
야, 이거 뭐야.
그러니까 약간 페스티벌 던지는데 자연 커터로 들어가고 슬라이더도 약간 스위퍼처럼 밖으로 크게 휘어주니까 그러면 선발을 하려면 구종이 제삼의 구종이 최소한 있어야 되다 보니 뭐 올 시즌 이렇게 한다고 선발을 포기했다.
그렇죠. 예. 음. 네. 그렇죠.
이건 전 이건 아니라고 봐요.
그렇죠.
아니라고 보는데 그럼 구종, 구종 장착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, 그럼 일단 지금 필요하면 불펜에 우리가 불펜이 좀 상대적으로 헐거우니 구위를 살려보자.
음. 그렇죠.
그렇게 해서 딱 넣었는데 어 이게 어이구야 이게 웬일이야.
와. 아주 중요한 순간마다 나타나가지고, 예, 홍길동입니다.
기가 막히죠. 예.
홍길동 진짜.
네.
펑 나타나서 빵 맞고 펑 나타나서 빵 맞고 하는데, 일단 물론 중간에 뭐 잠깐 실점을 허용할 때도 있고 있습니다만, 이 어린 선수, 그리고 그 시즌 전에 원래 구상이 없던, 그렇죠.
그럼요.
예, 구상이 없던 선수인데 갑자기 나타나서 던져버리니까, 만약에, 만약에 올겨울에 이 홍민기 선수가 지금 약간 자연 커터성의 포심과 슬-, 스위퍼 닮은 슬라이더가 아닌 체인지업 계통이나 요쪽 왼손 타자, 예, 투심이나 뭐 이런 게 하나 장착이 됐다, 제구가 된다, 이러면은 이제 아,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김태형 감독은 본인이 그리던 삼 년의 마지막 마스터 플랜이 이제 딱 나온다.
예. 네. 그렇죠. 이거나 이거나 예, 예. 네. 아름다운 시즌을 볼 수 있겠죠. <laughs> 아, 시원하게. 예.
아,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홍민기는 지금 진짜 가장 뜨거운 불펜 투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